네, 야권 단일화에 나선 오세훈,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 간의 신경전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양측은 상대를 비, 맹비난하면서도 삼자 구도 대결은 절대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한편 엘에이치 사태와 관련해 민주당은 선출직 공무원 전수조사 카드를 들고 나왔는데요. 관련 내용을 포함한 정치권 이슈들 최민희 전 국회의원, 조청래 전 국민의힘 여의도연구원 부원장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야권 단일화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어제 그 오세훈 후보, 안철수 후보가 우여곡절 끝에 비전 발표회를 같이 가졌잖아요.
네네.
근데 그 전에 했던 말이 어, 오세훈 후보가 늘 야권 분열의 중심에 서 있었고 앞으로도 분열을 잉태할 후보로의 단일화는 내년에도 분열을 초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안철수 대표 후보에게 말을 했고 안철수 후보는 요즘 엘에이치 사태 덕분에 지지율이 좀 올라간다 싶으니까 삼자 구도로 가겠다는 밑자락을 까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받아쳤어요. 그리고 일단 화해는 한 것 같은데 지금 단일화 그러면 뭐 아름다운 단일화가 가능할 것인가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어떻게 보세요?
단일화가 되기 전에 원래 밀당하고 서로 과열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음.
그런데 지금 이제 야권이 어, 그 서울시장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단일화가 필요 충분 조건이거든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많은 국민들께서 야권 변화의 기본 척도로 지금 단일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고 계시고요.
음, 네.
그다음 문재인 정권 심판 여론을 담을 중요한 그릇이 단일화라는 형식으로 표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세훈 후보든 안철수 후보든 절대 거스를 수 없는, 역행할 수 없는 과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될 겁니다.
오늘 토론회를 티비 토론회를 다섯 시 반에 하고요. 내일하고 모레 여론조사하고 그 다음에 바로 단일화 발표가 있잖아요.
십구 일 날. 네.
예, 날짜가 얼마 안 남았는데 단일화 아직 그 여론조사 뭐 문구 그런 거 합의를 보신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여론조사 기간 두 군데다가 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네.
오늘 다섯 시 반부터 팔십 분 동안 하고요.
예.
어, 티비 토론 진행 방식과 관련해서 밀당이 많이 있었는데 뭐 주도권 토론이라든가 뭐 이런 안철수 후보의 요구사항이 적정하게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론조사 기관이 두 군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상충되는 걸 소화시키, 저, 반영할 수 있는 기제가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지금 예측된 대로 그 일정대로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여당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음.
박영선 후보는 엘에이치 사태 등의 상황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특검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제안들을 내놓고 있는데 이 같은 제안은 어느 정도 판세에 좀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십니까?
우선 저 얘기부터 좀.
어, 예.
예.
네.
좋습니다.
우선 단일화가 필요 충분 조건이기보다는 단일화는 필요 조건이고 아름다운 단일화가 되면 그게 필요 조-, 충분 조건을 충족하는 거겠죠.
네.
근데 일단 저는 단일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미 아름다운 단일화는 물 건너갔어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날선 말을 공개적으로 주고받고 나면 마음에 다 상처가 남고 누가 상처를 받냐?
음.
당사자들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치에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다. 그걸 다들 실천하시는 분들이세요. 특히 안철수 대표의 경우는 어, 이천십일 년만 해도 앵그리버드 들고 나와서 새누리당 세력의 확장에 반대한다고 하시던 분이 지금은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면서 반대쪽에 가 있습니다.
예. 음.
스스로의 말을 뒤집고 계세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괜찮아요. 그래도 지지자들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김종인 위원장께서 토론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서울시장이냐라는 말을 하신 거는 그렇, 가장 아픈 지점을 어떻게 그렇게 그 차분하게 콕 찍었을까.
음.
그래서 지지자들에게 상처를 주기 때문에 더 이상의 날선 공방은 곤란하다.
네. 예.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근데 되게 좋은 조건에서 하시는 거예요.
어떤 조건이요?
이천십이 년만 해도 안철수, 문재인 두 후보 단일화 때 언론이 얼마나 우-, 그 비판적이었는지 몰라요. 오직 권력욕에 따라서 단일화하려고 한다, 묻지마 단일화다 이런 식으로 늘 단일화에는 비판이 더 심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단일화에 대해서 언론이 얼마나 우호적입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되고 오늘 토론도 방송 삼 사, 지상파 삼 사가 공동 생중계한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너무 좋은 조건이세요. 그리고 그에 비해서 이제 박영선 후보의 경우는 워낙 독보적이기 때문에 뭐 단일화가 그렇게, 음, 뭐랄까 주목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인데 되게 부럽습니다.
네.
그 언론의 우호적인 태도는.
그러면 그 말씀하신 김에 오세훈 후보, 안철수 후보 지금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판세가?
오세훈 후보는 상승세를 타고 있고 안철수 후보는 하강 곡선이죠.
네. 음.
그럼 이제 이 분위기가 오늘 토론회에서 오세훈 후보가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본래 상승세 타는 후보가 유리한 겁니다.
예.
네, 근데 결과가 어떻다 말하면 저는 곧 며칠 뒤면 틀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네, 이 못 먹고 살아요.
결과까지는 가지 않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지금 민주당은 근데 내일 단일화가 발표가 되는 거죠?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
예. 생각대로 잘
원래 김진애 후보가 굉장히 준비된 분이고 어, 탁월한 분이세요.
될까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열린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율 격차가 너무 나기 때문에 뭐 조금 음, 좀 그 답이 정해져 있는 단일화라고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것이죠.
음, 네. 예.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세훈 후보의 상승세가 느껴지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럼 지금 단일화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신감이 그 내부에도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말씀하셨지만 여론조사에서는 사실은 각각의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 결과가 다르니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경향을 보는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오세훈 후보의 상승 추세는 사실 나경원 후보와의 본선에서 오세훈 후보로 되고 난 뒤부터 조사 결과에서 상승 추세가 쭉 나왔어요.
네. 예.
나왔고 지지층도 보면은 예를 들면 어, 주부층이라든가 중도층의 강점을 오세훈 후보가 갖고 있잖아요.
음.
그런데다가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던 그간의 국민의힘 지지층들이 시간이 가면서 국민의힘 중심으로 결집하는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 일정 정도 예측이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예.
한두 달 전부터.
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하든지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그건 사실 비판이 아니라 고언을 한 거거든요.
예.
그걸 받아 진지하게 고민 안 하신 거죠. 네.
근데 일부에서는요, 또 안철수 후보가 언급한 것처럼 지지율 올라가니까 이제 삼자 구도에 대한 지지율도 막 나오잖아요, 조사가요.
네네네.
근데 거기서도 오세훈 후보가 잘 나오는 조사가 있으니까 그럼 삼자 후보, 삼자 대결도 국민의힘에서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여론조사의 결과라는 것은 국민 여론의 경향을 보는 것이고요.
네. 예.
실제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삼십 퍼센트 전후기 때문에 조직선거의 양상을 띱니다.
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서울 시내 마흔아홉 개 중에서 마흔한 개 저 지역구의 의석을 갖고 있고요.
예.
스물다섯 개 구청장 중에서 스물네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 삼자 구도 대결 구도에서 오세훈 후보가 일부 이기는 걸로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실제로 투표 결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어떤 방식이든 단일화를 해도 박빙으로 갈 거다 이렇게 봅니다.
음. 무조건 단일화는 한다 이겁니까?
무조건 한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열차에서 내릴 수가 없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단일화 열차에서.
예.
예.
<clears throat> 예.
공감하십니까?
네, 공감합니다.
네.
그런데 음, 어떤 순간에 지금 오세훈 후보 상승세가 이렇게 타고 들어갔냐면 대개 당내 경선에서 오세훈 후보가 이긴 적이 없으세요.
네.
제 기억상. 어, 왜냐하면 그 당내 경선이라는 건 충성도가 높은 지지층의 지지를 받는 사람이 돼요.
네.
그럼 대개 이미지상 나경원 후보가 될 것 같다.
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 판을 뒤집고 오세훈 후보가 됐잖아요. 이 순간 두 가지가 증명이 된 거예요. 하나는 보수 지지자들이 영리해졌다.
음.
두 번째는 안철수 후보의 최대 강점, 강점인 중도층까지 오세훈 후보가 공략하기 시작했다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상승세를 타는 이유가 그냥 타는 게 아니라 근거 있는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 포인트는 우리가 흔히 여론조사라고 얘기하면 그냥 무작위로 아무나 전화를 받을 것 같잖아요.
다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저도 되게 여론조사 관심 없는 거 안 봤거든요.
네.
중도는 그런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충성도 높은 분들이 여론조사에 뭐 되게 응한다 이렇게 보면 되기 때문에 오세훈 후보의 상승세는 근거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여론조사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이제 뭐 앞서 박영선 민주당 후보 이야기 잠깐 했었는데 다시 돌아와 보면 엘에이치 사태도 그렇고 야권 단일화로 시선이 모이고 이런 상황에서 어, 물론 여론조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양자 대결, 삼자 대결에서 야권 후보에 패한다는 조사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지금 여러 가지 제안들을 내놓고 있잖아요.
네.
이런 제안들이 좀 지금의 상황, 전체적인 판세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십니까?
그 특검은 정치권 논의에 따라 특검뿐만 아니라 국정조사도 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저는 하기를 기대합니다. 이 부분은. 그다음에 신도시 토지 소유자 전수조사 이 부분 있잖아요. 이것도 시의적절한 제안이죠. 그러니까 야당은 그 민주당에 대해서보다는 박영선이라는 후보에 대해서 긴장하셔야 돼요.
음.
우선 박영선 후보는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으로 가서 지금 코로나십구 우리나라 여러 가지 K방역이 강점이 있지만 K주사기, 그거 마무리 지은 분이세요.
네. 음.
그러니까 독특한 분인데 저도 같이 의정활동을 해봤지만 꼭 필요한 시기에 그 일을 해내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지금 뭐 박영선 후보가 뭐 우리 민주당은 다 친문이라고는 합니다만 이분이 친노 친문 아닌 건 다 알아요. 중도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민주당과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입니다. 마치 이천십이 년에 음, 박근혜 후보가 그 한나라당의 야당 같은 느낌이듯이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신 데다 대중적 인지도도 높고 그리고 진짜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윤석열 총장과도 편하게 통화하는 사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른 그 상대당 후보의 윤석열 변수가 싹 죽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저는 박영선 후보에 대해서 긴장해야 될 거다. 그래서 아직도 그 바닥에 아직 그 어머니들 미, 미장원 가보면 아, 박영선이 될 것 같아 이래도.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길 것 같다가 아니에요, 지금은.
음. 음.
그런 박영선이 될 것 같다는 말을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지적하신 부분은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느 정도?
박영선 후보가 가진 뭐 강한 리더십, 예전에 법사위원장이라든가 원내대표를 할 때 익히 봤습니다.
네.
받고 해서, 그리고 이게 지금 보궐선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 표피적 관찰로서 예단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거라서 어, 야권 후보가 긴장해야 되는 건 맞고요. 다만 이제 지금 엘에이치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로 인해서 벌어진 현재의 상황은 사실 이 사건이 단일한, 단일한 하나의 사건이라기보다는 문재인 정부 내내 있어온 부동산에 대한 불만, 이 부분들이 축적되어 오다가 빵 하고 터진 거거든요.
네.
뇌관을 건드린 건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뭐 그동안에 국민들이 가졌던 뭐 무능이나 이 정부의 무능이나 정책 무능이나 집행 무능에 대한 생각을 넘어서 부패까지 연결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워낙 깊고 넓게 지금 퍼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이 문제와 관련된 박영선 후보의 제안들이 나름대로 진정성이 있다 하더라도 효과로, 본인의 지지율 효과로 연결되기에는 좀 상황이 너무 심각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예. 예.
그렇지 않길 바라지만은 이게 이제 선거에 대한 부정적인 효과를 분산시키기 위한 어, 목적이 있거나 시간 끌기라면 더더욱 어려워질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이런 제안들이 진정성이 있는 제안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문제는 본인의 지지로 연결이 되기는 어렵다 이렇게 진단합니다.
아, 진정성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그 조금 전에 그렇다면 뭐 예, 예.
저, 정치 지도자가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직면해가지고 내는 제안들이 전부 정략적인 건 아닙니다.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박영선 후보의 지지율 회복으로 연결되기에는 좀 어렵다.
예.
너무 국민들의 분노가 깊다. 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반론 한번 듣겠습니다.
그건 맞죠. 예, 동의합니다.
네. 예.
그런데 생각해 보면 부동산 정책을 잘못했다는 것과 부동산 정책의 잘못을 본인들이 수혜했다는 건 다른 거죠. 예를 들면 문재인 대통령 주변이 어, 뭐 부동산 투기를 했다거나 뭐 그랬다면 이게 뇌관이 되는데 이게 뇌관인가 아닌가에 대해서도 설이 분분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 전에 대통령 사저 논란을 일으킨 것은 저는 대통령도 투기했다는 이미지를 만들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대통령 사저는 투기가 안 됩니다. 팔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간절한 야당의 바람은 읽었으나 효과는 별로 없었다. 그래서 좀 좀스러운 문제 제기로 끝난 것이거든요.
예.
근데 음, 부동산에 대한 불만이 높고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가 불을 지폈다 동의하는데 이런 면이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부동산에 대해서 야당 지도자들을 보면 어, 저분들은 부동산이 없고 우리하고 같을까? 이 부분에 걸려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안철수 후보에게 지지율이 갔다가 그게 오세훈 후보로 넘어가는 상황은 요것 때문에 발생한 거예요. 그냥 일반적 인식으로 국회의원 전수조사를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민주당보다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부동산이 훨씬 많을 것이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인식이잖아요. 그래서 음, 이런 일반적인 또 갖고 있는 인식이 말씀하셨듯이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 그게 확 국민의힘으로 직접적으로 불붙지 않는 이유가 돼서 저는 국회의원 전수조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직도 민주당에도 사실은 주식 부자도 <laughs> 들어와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아직도 일반 인식은 국민의힘은 부자당이고 민주당은 뭐 중산층과 서민의 당이다 이런 인식이 있는 거예요. 그게 계속되고 있는지 개인적으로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전수조사도 하고 그리고 특히 지자체, 기초자치단체장들, 민주당이 훨씬 많거든요. 시, 시도의원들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계기를 진짜 그 지도층도 좀 청렴하고 좀 그런 그 새바람으로 바뀌면 안 될까?
예.
저는 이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지,
뭐 앞서 예,
예, 예.
네, 지금 주신 말씀은 뭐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근데 이게 지금 이제 민주당 현역 의원 여섯 명이 지금 연루된 게 나오고 있고요. 이용덕 고문도 연루된 게 투기 의혹에 연루된 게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제 그 국민의힘이 전수조사 동의서를 다 백두 명 다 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보수정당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이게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부 두 정부 기간 동안에 신도시를 추진한 사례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공급 대책이 원활했기 때문에 아파트가 가격이 상대적으로 안정됐고 이명박 대통령 때는 약간 떨어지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의 그, 어, 정책 주도권을 가지고 갔다고 해서 이전 정권 시절에 그걸 했다고 해서 부패 의혹이 연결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예.
전수조사는 지금 국민의힘 백두 명이 다 동의를 했기 때문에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예.
다만 이제 선출직 전체를 다 하자는 건 제가 좀 우려가 있는 게 민주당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예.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선출직은 민주당 소속 분들이 훨씬 많으시고요.
많죠. 예.
그다음에 이게 혹시라도 어 뭐 이렇게 물타기 형식으로 하면 국민의 분노에 기름을 붓는 형태가 될 것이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지금 약 일 년 남았습니다.
음. 예.
오월 육일까지니까 일 년하고 한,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이 부분이 전수조사 들어가고 하면서 아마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들이 다 줄줄이 실종되거나 표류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실질적 규명을 하고 그다음에 재발 방지하는 것부터 한 다음에 이 부분들은 다시 검토를 좀 하면 어떤가 하는 의견을 드려봅니다.
예.
예.
그 한 가지만 여쭤보고 싶은 게 어제 배현진 대변인은 동의서를 다 받았다.
예.
민주당 나와라 그랬어요.
네네.
그런데 여전히 원내대표께서는 이게 받는 건지 안 받는 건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음.
그래서 민주당은 하겠다는 입장이 확고합니다. 그런데 그 대변인과 원내대표 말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의 교통정리는 조금 필요하다 싶고요.
예.
그다음에 선출직을 다 조사하는 건 단계적으로 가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국회의원 전수조사가 필요한 게 지금 부원장님 말씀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인식상 그 국민의힘이 부동산이 더 많고 투기도 많이 했을 거야. 이런 인식 때문에 민주당도 전수조사 하겠다고 사실 계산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전 그게 맞는지 지금 궁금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전반적 공직사회 부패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손도 못 댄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전수조사 들어가서 부동산 적폐와 싸우면 다른 국정과제가 필요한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국가 운영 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국회도 상임위가 여러 개가 있는데 제가 국회에서 일해보면 국회의원들이 자기 일을 평소에 해야 되잖아요. 지금 부동산 적폐 문제가 생겨도 언론 관련 상임위는 언론을, 언론에 대한 문제를 파해야 되는데 이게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는 이 분위기, 이거 다 적폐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문재인 정부가 지금이라도 부동산 적폐와 관료 적폐, 원래 관료들은 민주정부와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음.
이 관료 적폐는 정말 심각해요. 왜냐하면 정부 들어서면 일을 해야 되는데 관료들이 일반적으로 상층부는 보수적이고 뭐 하층부는 사실 조금 그 지휘체계에서 움직이니까 저는 지금이라도 부동산 적폐와 관료 적폐의 콜라보가 지금 사태거든요.
예.
이 부분은 다음 정부에 이어서 다음 정부도 이어서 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네. 말씀하신 것처럼 백두 명 국회의원이 전원 동의서를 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착수하게 될 거다고 보고 음.
네.
밝히면 될 일입니다. 다만 이게 이제 저 우리 최 의원님께서도 야당 해보셨잖아요. 야당 입장에서는 이게 정부가 초동 대응을 잘못한 측면이 있고 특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실체적 규명보다는 시간 끌기로 흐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가, 그간에 좀 조심스러운 입장 개진을 한 측면은 있습니다.
예. 예.
있지만 그것이 전수조사라든가 뭐 이 어, 발본색원하는 것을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고요. 음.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 그거를 정확하게 진정성을 가지고 가면 국민의힘도 같이 동참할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예. 음.
자, 다음 내용으로 좀 연장선상에서 이어가 보면 저희가 사실 이 시간에 어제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할지 어, 짚어봤었는데 어제 사과는 아니었지만 부동산 적폐청산에 대한 의지는 밝혔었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은 엄청 호재죠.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그냥 계속 비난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게 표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런데 여당의 입장은 재보궐선거를 놓고 다투기만 할 입장이 아닌 거예요. 이 사태를 해결해야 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소위 삼 기 신도시 추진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당은 어느 순간에도 국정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네. 대통령께서 한 두 가지 메시지, 부동산 적폐는 척결하겠다. 어, 마지막 과제로 알고 하겠다. 이 부분과, 그러나 삼 기 신도시 추진은 이 목표가 어, 집 없는 분들 그리고 청년들을 용이기 때문에 이건 이대로 추진하겠다.
예.
저는 이 이상의 어떤 메시지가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사과 말씀하시는데 지금 사과하면 나중에 어떻게 하게요. 지금 조사에서도 이십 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수사, 국가수사본부가 본격 수사하고 대검에서도 지금 특별수사단을 자체적으로 꾸려서 지켜보겠다는 거잖아요.
예.
협조하면서. 그러고 나면 또 사람이 많이 나오면 그때 또 사과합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이미 사실 사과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걸 공개적으로 어떤 시기에 어떻게 할지는 또 대통령의 사과는 그것 또한 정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지금 해라.
예.
이거 성급한 거예요.
남은 임기 동안 또 어, 국정과세로 부동산 문제를 삼겠다니까 어, 어떻게 정책을 추진하는지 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그 국회의원들도 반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왜 그동안 한 구 년 정도를 이해충돌 방지법을 방치했느냐 그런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민주당에서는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의 생각으로 같이 이게 그럼 삼월에 처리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뭐 결국 이제 국회의원들이 본인들의 이해관계가 걸린 법안을 회피하고 우회했던 거죠.
예.
그 이제 지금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에 의하면 서른여섯 건의 법안이 부동산 투기 관련 건절법으로 지금 발의가 됐다고 그래요.
예.
근데 민주당이 어젠가요? 어, 김태년 저 원내대표가 어, 공직자 투기 및 부패 방지 오 개 법안을 우선 처리 법안으로 하겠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그 내용 중에 이해충돌 방지법 제정도 들어가 있고 공공주택법 제정 뭐, 뭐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런데 일정을 보면요.
예, 예.
지금 소관상임인 정무위원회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정부안을 중심으로 법안을 논의하겠다라고 해서 내일 아마 청문회가 열리고 모레 소위가 소집이 돼 있는 모양이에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삼, 삼월 임시국회 일정을 보면 이십사일 본회의 등의 일정을 보면 이 속도로 해가지고는 제가 볼 때 삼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되기는 어려울 거다, 이리 보는 거고요.
네.
여야 모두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성, 성찰을 좀 해서 이번에는 이게 제대로 해서 좀 법안이 통과되면 좋겠다, 이런 기대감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해충돌 방지법 이제 통과에 대해서는 국민의힘도 의견은 다 수렴이 된 겁니까?
지금 이 국민의 거대, 거대한 분노의 파도 앞에서 누가 버티겠습니까?
그래요.
저는 뭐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필요한 법안들은 처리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 봅니다.
그럼 이런 거는 처리가 되겠네요.
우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부원장님 상황이 이래도 이해충돌 방지법에 대해서 소극적이었던 건 그동안의 국민의힘이었죠.
예. 네. 음.
이건 우리가 <laughs> 인정하고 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어제는 수보회의에서 부동산 적폐 청산하겠다 이렇게 강경하게 언급을 했고 오늘은 엘에이치 사태에 대해서 사과에 언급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사과는 이미 사실 이미 하고 있으신 것이죠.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그거군요.
네, 네.
예.
그래서 막 사과했다 안 했다 이런 걸로 문제 삼는 건 저는 뭐 별로 예, 관심이 안 갑니다.
음. 네. 예.
아까 하던 말씀을 <laughs> 계속 할까요?
어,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이건 뭐 대통령께서는 지금 말씀하신 것 이상으로 국민께 죄송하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 네.
대통령 스타일상.
예.
예. 그리고
그럼 조 부원장님 말씀 좀 들어볼까요?
예, 어제 그 청와대 수보회의 때 그걸 보면서 솔직히 느낀 느낌은, 가진 생각은 이제 이게 신도시 투기 의혹 때문에 계속 국민 여론이 악화되니까 이게 대통령께서 발언 수위를 계속 높여 오셨잖아요.
네. 예. 네. 예.
근데 어제 끝까지만 볼 때 제가 좀 느꼈던 거는 이제 곧 적폐청산론 또 들고 나오시겠네 이 생각을 했는데 어제 딱 들고 나오셨어요.
네.
그래서 예측이 빗나가지 않는다 생각을 했던 거고, 제가 어제 느낀 느낌은 임기를 일 년 정도 남긴 대통령께서 이게 뭐, 어, 적폐청산 말씀하신다면은 이건 사실은 그간의 정책 실패와 국정 운영에 대한 실패를 사실상 자인하시는 건데 국민 사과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어제 했습니다.
예. 예.
했는데 늦지 않게 오늘 사과 말씀하시고
예.
음.
근본 대책을 세워서 건절하겠다고 하시니까 제가 보니까 이제 좀 숨이 일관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이 말씀에 대해서는 한 말씀 하실 게 있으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미 어제부터 음, 대통령은 일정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문재인 정부가 국정 실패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박근혜 대통령처럼 탄핵되면 실패한 대통령이죠.
예.
감옥에 갔잖아요. 엠비 실패한 대통령이죠. 그런데 정부를 평가할 때 어떤 거는 잘하고 어떤 거는 못했다 되는 겁니다. 그걸 총체적으로 어, 나중에 평가하겠죠. 그리고 그게 다음 대선에서 평가, 유권자의 평가는 그때 내려지는 거고, 그리고 역사의 평가는 뭐 나중에 내려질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아마 임기 마지막 날까지 최선을 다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생활적폐 부분, 이 부분 해소는 아마 뼈아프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검찰 개혁이라든가 국정원 개혁 같은 거, 사실 이게 불가능한 일을 해낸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서 이 부동산 적폐는 국민들이 간절히 열망하는 것입니다만 하지 못했다.
예.
그게 이미 어제 그 말씀하실 때 아, 저, 저렇게 생각하고 계실 것이고 사과는 곧 하실 것이다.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이렇게 생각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강조하고 싶은 건 저 말씀하신 것 이상으로 국민께 죄송해 하시고 그리고 지금 그 집으로 고통받는 분들께는 정말 너무 미안해 하실 것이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려야겠네요. 자, 최민희 전 국회의원, 조청래 전 국민의힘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